예, 우리 요한계시록 우리 말씀 우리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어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을 이렇게 함께 봤는데, 어, 요한계시록의 이제 구조상 이제 우리가 구조를 나눌 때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이제 서론부로 우리가 보통 보고 있고, 또 사 장부터 그 이후를 이제 본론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래서 일 장부터 삼 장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교회들이 또한 어떠한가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고 계시고, 또 이제 사 장부터 또 오 장까지는 어떻게 본다면 이제 본론의 서론부로 우리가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사 장부터 우리가 이렇게 볼 때에 물론 이제 앞에서 봤던 내용들이 사 장에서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고, 또 그로 말미암아서 다시 이제 그 다시 그 본론의 내용 속에서도 함께 이야기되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서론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그 내용들을 볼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말씀 계시를 주시는 이가 누구이신가라는 부분입니다. 어, 일 장 일 절에서 일 장 일 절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함께 봤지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고 하면서 사도 요한은 이 부분을 시작하고 있고, 또 이는 그들의 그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 그래서 성취되어져야 할 일들을 어디서 보여주셨냐면 구약에서 이미 보여주셨죠. 그 구약에서 보여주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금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종들에게, 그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에게 다시 주시는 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요한계시록의 하나의 이제 특징은 뭐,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는 또 그 방법들, 방식들이나 또 이미지들이 구약에서 보면 누구를 향한 것이냐면 하나님을 향한 부분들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향해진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 다르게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그 권위 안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한 구약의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의 성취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장 말씀도 그러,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사장에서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성경에는 이제 이 일 후에라고 되어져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후에, 그러니까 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이후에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냐면, 그러니까 이 일 후에라고 되어져서 이제 물론 본문의 내용상 앞에 이제 그 일곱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 보여지고 난 다음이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어, 여기에서의 이 일 후는 이제 어떤 의미를 좀 더 가지냐면 앞에 이제 새로운 계시가 시작되어졌다. 그러니까 장면의 전환의 의미를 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오늘날 이제 좀 잘못된 어떤 해석 속에서는 어떻게 보여지냐면 이것이 이제 시간적인 순서로, 그러니까 본문의 시간적인 순서가 아니라 어 이제 세대별로 그 앞에 이제 일곱 교회의 내용들이 세대별로 이제 일곱 세대로 나누어져서 그 세대별로 이제 교회의 이야기 또 세상의 이야기를 보여준 것이다라고 이제 시간적인 순서로서 이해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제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냐면 예수님이 오시는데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 올려가는, 그러니까 요한이 올려가는데 그것을 이제 휴거로 보는, 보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대주의적인 해석과 또 세대주의적인 해석의 그 이제 근본적인 말, 성경에 있는 말씀을 이제 어떤 상징적인 의미로서가 아니라 또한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이것 하나가 이제 그냥 실제적인 것이다라고 보고 그대로 이제 세대적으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물론 성경을 볼 때 어떤 모든 게 다 상징이고 또 은유고 비유고 이런 것이 아니고 실제적인 어떤 사건들을 말씀하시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요한계시록에서는 우리가 그 부분들을 볼 때에 어 이제 너무 사실적으로 보게 되어지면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다가오냐면 요한계시록을 원래 보여주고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에 대한 왜곡을 가지고, 가지고 오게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앞에 이, 이 후에, 이 일 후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제 시간적으로 아 이것이 세대적으로 이렇게 일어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 논리적으로 이제 장면이 전환되어지고 새로운 계시가 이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보니 하늘문이 열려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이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문이 열렸다라고 보여주, 보고 말씀하고 있죠. 어, 하늘문이 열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좀 볼 때에 하늘문이 열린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역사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본 역사적으로 하늘문이 열린 적이 언제일까요? 가장 처음 열린 적이, 하늘문이 처음 열린 적 있었을까요?
어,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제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사람을 어디 두셨냐면 에덴에 두셨죠. 그 에덴은 어떤 것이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에 어떻게 본다면 이 땅의 현현이고, 또 그 속에서 하늘문이 열렸다라는 것은, 구약에서 하늘문이 열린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도 하는 이제 표현인데, 그러니까 하늘문이 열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에덴에서 자유롭게 거니셨다라는 것, 임재하셨다라는 것도 그것은 뭐냐면 하늘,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늘 나라와 또는 하나님의 나라와 에덴이 어떻게 되면 동일시되어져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늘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에덴이고, 또 그 모형의 에덴 속에 하나님은 자유롭게 거니시고, 또 거기에 있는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되어졌냐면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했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과 자유롭게 교제하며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나아갈 수 있었던 자유함이 에덴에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에덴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자유롭게 지내고 자유롭게 하나님과 교제했던 것들이 그 아담의 타락, 하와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끊어져 버렸고 하늘로 나갈 수 없, 하나님께 나갈 수 없게 되어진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 죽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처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하늘문이 여신 적이 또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창세기에서 베델에서 야곱이 베델에서 이제 하나님의 사닥다리가 내려져서 거기서 천사가 오락내락하는 것을 보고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러니까 하나님, 하늘문이 열리고 그 하늘문이 열린 것을 베델에서 야곱이 경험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를 하냐면 하늘문이 이제 닫혀져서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상태에서 베델은 아, 하늘문이 다시금 열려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에덴의 그 회복되어지는 것에 대한 희망이 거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브니엘이라든가 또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고, 또 특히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실 때에 받으신 다음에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던, 그 들렸던 사건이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하게 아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신 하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어떻게 했냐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 이전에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죄로 말미암아 닫혔고 끊어졌고 갈 수 없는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이제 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열린 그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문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아, 그 하나님이 다시 그것을 회복하게 하시고 그 회복하게 하시는 약속이 주어진 것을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고 나아갈 때 그 약속의 성취가 이제 누구로부터 이어져, 누구로에게 이루어졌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그 하늘문이 열려 있는데, 그러니까 문이 열려 있다라는 거죠. 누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기에 계신데 그곳에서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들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나팔소리 같다라는 그 음성이라는 표현도 하나님의 그 모세가 출애굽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그때 그 하나님 십계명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데 그때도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큰 음성으로서 구약의 그 큰 음성이나 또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나팔소리 같은 음성으로서 표현하면서 예수님의 음성을 뭘로 표현하고 있냐면 나팔소리 같은 음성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일 장에서 동일하게 말씀했던 부분이에요. 일 장에서 동일하게 하나님 예수님의 그 음성을 나팔소리 같은 음성으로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음성이 요한에게 주어지고 요한은 그 음성을 통해서 아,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이제 올라 그 음성이 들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일 절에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이제 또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도 우리가 일 장에서 보면 일 장 일 절 우리가 아까 함께 봤지만 거기서 신속히 일어나야 될 일들이라고 이제 말씀하고, 또 그것이 다시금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약을 통해서 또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나서 그 아담과 하와에 처음 주신 약속, 그 원시복음이라고 하는 그 복음 속에서 모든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금 회복해 하실 것을 약속하셨죠. 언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새로운 언약이라는 표현들이 있지만 그 새로운 언약은 어떤 의미로 본다면 새롭게 아주 전혀 다른 어떤 약속이 아니라 이미 주셨던 약속을 다시금 상기시키시는 말씀이고, 또 그 약속이 이제 어떻게 되어지냐, 마땅히 일어날 일들, 하나님이 뜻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성취가 이제 분명히 더 확고해지고 드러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미 성취되어졌나요, 안 되어졌나요?
되어졌죠. 그런데 그 되어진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언약은 아직 되어지지 않았어요. 어떤 의미로서냐면 온전한 에덴, 그러니까 하나님이 처음 그 창조하시면서 사람에게 허락하셨던 그 에덴, 완전한 그 에덴은 지금 회복되었나요? 안 되었나요? 안 되어졌죠. 우리는 그 에덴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하게 회복되어질 것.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그 회복되어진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에 대한 내용들을 그래서 온전히 마땅히 이루어질 일들, 그래서 마땅히 그것을 이루어질 거야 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나요, 없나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이, 그 죽임을 당하시는 그때에 그 성전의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사건은 이제 특별한 누군가, 지정되어진 어떤 누군가만 나아가 하나님을 뵙는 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예수를 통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이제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고, 그 아버지 앞에 친히 내 마음과 내 마음의 모든 것들을 아뢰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달리 얘기한다면 에덴에서 아담이 했던, 아담이 누릴 수 있었던 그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도 친히 누릴 수 있는 곳이에요. 그러면 그 에덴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이 실제인 거죠. 그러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그리스도인, 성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모든 성도들은 교회라는, 그러니까 그 성도의 공동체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까요, 안 임할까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그 모형을 무엇으로 표현하면 성전으로 표현했죠. 그래서 솔로몬이 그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그 성전에 있다라는 상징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가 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들 가운데 임했다라는 상징이 되어지고 뜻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그 하나님의 통치는 누구로부터 드러나냐면 성도들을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땅히 일어날 일들은 성도들을 통해서 어떻게 되냐면 이미 성취되어진과 동시에 어떻게 되어져요? 또한 더 그 극치를 소망하는 자리로 나아가고, 소망하는 자 바가 있고 성취되어서 누리고 있는 바가 있기 때문에 이 땅의 세속적인 권세와 세속적인 권위 아래, 죽음과 사망의 권위 아래, 권세 아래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자유자로서 자녀의 복을 누리, 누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제 이 절 이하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은, 보라, 성, 하늘로 올라가서 봤는데 거기에 뭐가 있냐면 보좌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지금 요한은 표현하고 있는 건데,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어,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볼까요? 이 절 봤으니까 삼 절 우리 함께 볼게요. 시작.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그러니까 보좌를 보고 있어요. 그 보좌를 보고 있는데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그 앉으신 이가 무엇과 같은가? 그러니까 앉으신 이가 바로 보여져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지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 어떻게 보여지냐면 벽옥과 홍보석 같다라는, 보석 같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무지개가 있어요. 무지개 같은, 그러니까 그 옆에 무지개가 있는데 그 보좌를 둘렀어요. 근데 그 무지개가 어떤, 그 보좌가 무엇과 같이 보이냐면 녹보석 같이 보여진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보석이라는 이미지가 들-, 등장하고, 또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 보다 하면 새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면 바닥이 뭘로 되어져 있다 그랬어요? 보석이 깔려져 있다 그랬죠. 어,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생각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구절들이나 또는 어떤 표현들, 이미지들은 구약에서 표현된 이미지들과 함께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자세히 보면 너무 길고 또 장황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대략적으로 보여준, 보여준다면 어, 이 보석이라는 것은 에스겔에서도 표현되어지고 있어요. 에스겔서에서 일 장에서 또는 일 장, 일 장과 십 장에서 이것, 그 하나님의 보좌에 대해서 보석으로 표현하고 있고, 또 그 보석에 대한 이미지로 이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어, 거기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냐면 이 보, 그 보석이라는 이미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거예요. 그 보좌에 앉으신 이의 그 권위와 그 장엄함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리고 그 영광이 너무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른 것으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죠. 사람이 경험한 가장 아름답고 빛나는 것이 뭐냐면 보석인 거죠. 그 보석으로서 그것이 표현되어져요. 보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게 벽옥이 뭐고 녹보석이 뭐고 홍보석이 뭐냐라는 의미, 그 하나의 하나의 의미가 아니라 이 보석 그 자체로서 그것을 이미지화하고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그와 동시에 여기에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것을 누구로 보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와 같다라는 거죠. 그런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늘하고도 이어질까요? 안 이어질까요? 이어져요. 왜 이어지냐면 우리가 보통 하늘은 이제 고대 근동이나 또는 고대 사회에서 하늘은 뭐냐면 신적인 상징이죠. 근데 그 하늘에 뭐가 비춰져요? 별이 비춰지고 별이 보석과 같이 빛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근동에서든지 어떤 곳에든지 그 어떤 신전을 지을 때 또는 왕궁을 지을 때 자기의 권위를 하늘에서 받은 것이다라는, 또는 이 신전이 하늘로부터 하늘, 그, 그 신들의 어떤 집이다라는 상징으로서 뭐냐면 그 신전을 보석으로 꾸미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늘에 빛나는 별들처럼 그 신전이 하늘과 동일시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은 또 그것이 구약에서 표현되어진 하나님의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보석으로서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 내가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 라고 할 때 그분은 가장 빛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고결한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이 온 우주의 권세자요 통치자이시다라는 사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성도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 하나님이 죄와 타락으로 말미암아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전히 회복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 닫혔던 하늘 문이 열리고 그 속에 성도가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 성도가 들어가 있음이 어떻게 그럼 증거되어지는 바가 뭐냐면 성도들이 모여 함께 예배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에 나라가 임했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있는 삶인 거예요. 왜? 하나님의 통치가 이 시대 현세에 나로 말미암아 드러나고 하나님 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성도로 말미암아서 증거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의 통치가 증거되어지는 삶이에요. 여러분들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좌를 또 삼 절에 보면 무지개가 있어 보좌를 둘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지개도 같은 이미지로 어, 나오는데, 무지개 하면 우리가 가장 많이 생각나는 성경의 내용이 어디냐면 노아의 홍수죠. 노아의 홍수에서 무지개는 더 이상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라는 말씀의 어떤 약속도 있지만, 그것은 어떤 의미를 또 담고 있냐면 이제 새로운 창조가 약속되어진 거예요. 에덴에, 에덴에 이젠 닫혀서 갈 수 없는, 그래서 이제는 회복할 수 없는 그 에덴을 새롭게 회복하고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약속하고 있는 거고, 그 약속이 마찬가지로 보좌에 앉으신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성도들은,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창조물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태어난 거죠. 다시 태어난 거고, 그것이 거듭남으로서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죄와 사망 아래서 이미 죽은 자로서 존재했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분의 의를 덧입고 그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새로운 창조물이 되어져서 누구 앞에 나아갈 수 있어요? 이제 하늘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내게 하나님이 주신 복이 무엇인가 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은, 유일한 복은 단 하나예요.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자녀가 되어졌다라는 복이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이 복을 가장 큰 복으로 누리고 있나요, 아닌가요? 문제는 거기 있는 거예요. 늘 복을 받기를 원하고 복을 구하죠. 근데 실제로 그것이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 복인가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가 통해서 내가 성도가 된 것에 복을 누리지 못하는데 다른 것이 이 복을 넘어서는 복이 다면 우리는 그 복을 누릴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니, 모든 것을 가졌어도 이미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다라는 사실을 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무엇을 가졌던 이미 죄와 사망 아래서 모든 저주 아래 있다라는 것과 동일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가를 굉장히 이제 세밀하면서도 장대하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것은 당시 이 요한계시록을 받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어떨까요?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이 제국인 로마 황제의 그 핍박과 그 어려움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실제로 진정한 우주적인 통치자가 누구이신가를 요한은 선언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성도됨을 드러내고 그 성도답게 살라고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날 그 로마 황제의 어떤 통치와 다스림 속에서의 핍박을 받나요, 안 받나요? 안 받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도 살기 힘들다라고 말하고 있고, 오히려 더 큰 복을 요구하죠. 근데 실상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복을 누리지 못하면, 다시 반복하지만 우리는 그 복을 누리지 못하면 세상의 어떤 복도 우리는 누릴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함께 이 복을 누리는 자들이 모여서 기쁨을 나누고 삶을 나누고 또 그 속에서 위로와 격려와 가르침과 또 그로 말미암아 아름다움이, 기쁨이 이 안에서 풍겨나고 흘러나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복이고 성도의 기쁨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함께 모여 그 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 복은 뭐냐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통치자이심, 나를 다스리고 이끌어 가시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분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함께하는 겁니다. 그 복을 저와 여러분들이 누리고 우리 예수님의 모든 성도들이 누리며 또 내가 믿는 나의 구주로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오늘 일 절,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시고 그 복을 함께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